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금, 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. 임인년 해운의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어, 토끼띠 분들 역시도 어, 임인년 해운의 범위에는 변화, 변동, 주변 변화, 또 내 환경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토끼띠 분들은 사람의 변화가 또 많이 오는가 하면 내 주변 변화가 일어나듯이 사람으로 인해서 어, 좋은 소식과 좋은 결과가 따를 수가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토끼띠 분들 중에 시집 장가를 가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라면 분명히 혼인 혼담이 오고 갈 것이고, 또한 어, 자녀 사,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자녀 소식이 오는 걸로 또 보이고, 또 부부의 갈등이 있었던 분들은 부부 갈등도 해소가 되고 원만하게 흘러갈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직장 자리라든지 어, 승진을 앞두고 있는 분들은 윗상사로부터 인정을 받고 어, 조력자의 기운으로 인해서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주어집니다. 또한 또 토끼분들 역시도 또 사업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고 확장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어, 사업을 확장을 하셔도 되고 이동 변동을 하셔도 됩니다. 또한 이분들도 이사를 마-, 앞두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라면 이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분들은 음, 주변의 환경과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변화 변동이 많은가 하면 내 의지와 달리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좋은 결과가 따르기 때문에 어, 또 이 사람, 이분들은 부동산 매매라든지 투자 투기, 주식 부분에서도 좋은 결과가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. 어, 토끼띠 분들 역시도 임인년 해운에는 발빠른 움직임으로 인해서 역주행을 할 수가 있고 정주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어, 모든 일사천리로 풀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초에는 조금 힘이 들 수가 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원만하게 흘러가고 어, 기운의 발동이 걸리고 사람의 발동으로 인해서 좋은 결과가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. 어, 이분들 역시도 또 건강 부분으로 보자라면은 이제 피로의 만성으로 인해서 안 좋은 결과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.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면은 어, 피로라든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분들 역시 좀, 음, 이분들 건강 부분에서 체크를 하시고 또 건강이 호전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건강 부분에서도 또 안 좋게끔 흘러갈 수가 있는데 이 건강만 잘 지켜가시고 또 이 건강 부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, 타 지역이라든지 어떤 먼 거리가 아니라도 가까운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또 이분들도 역시도 음, 정주행과 역주행함으로써 구설이라든지 시비수가 따를 수가 있고, 또 자칫 잘못하면 서류 계약을 한다든지 금전거래를 하신다라면 어, 분명히 구설이라든지 시비, 관재, 송사까지도 이를 수가 있습니다. 그 부분만 체크를 잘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고, 또한 이분들 중에 송사라든지 시비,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면 초에는 조금 힘이 들 수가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좋은 기인으로 인해서 좋은 사람으로 인해서 어, 법적인 문제도 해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운전을 하신다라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를 조심하시고 접촉사고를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호, 고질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질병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 이 부분도 체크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한 또 어, 사람 소개를 한다든지 서류 계획을 자칫 잘못한다라면 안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또 체크를 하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임인년 해운에는 토끼띠 분들 모든 분들이 어, 좋은 결과가 따르고 역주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또 새롭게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터전을 옮겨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내 집안의 운 흐름으로 보자라면 내 집안에서도 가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. 하지만 또 가족으로 인해서 또 조금 우환이 겹칠 수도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나이가 드신 부모를 모시고 계신다라면 부부의 상을 당할 수가 있고, 반면 또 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는 재산이 있다면 그 재산을 물려받을 수가 있다든지, 어, 또 생각지도 못했던 횡재수라든지 금전운이 열리고 횡재수가 들어오는 분들이 또 토끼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변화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체크를 잘 하시고 꼼꼼하게 서류 계약도 잘 하시고 꼼꼼하게 서류 계약을 잘 하신다라면 원만하게 흘러갈 수 있는 해운이기 때문에 내 건강만 잘 지켜가신다라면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